반갑습니다, 여러분. 일 분 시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시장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일괄 하락 마감되었다는 점 우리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왜 시장이 이렇게 내려앉았느냐에 대해 좀 알아보자면, 어제 아이에스엠 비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발표가 있었습니다. 전월 대비 기준값 대비 소폭 상승한 결과로 발표가 됐고, 그럼 뭐냐? 경기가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이 딱 들 수 있죠. 그럼 이게 뭐랑 연결이 되겠습니까? 많은 키워드 중에서도 연준과 긴축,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더 강한 긴축 정책을 추진할 수 있는 빌미를 만들어줄 수 있다. 뭐 기존에도 계속 그러기는 했어요. 오늘 또 발표된 기사를 보면 기준금리 상단이 오 퍼센트 이상을 넘어설 수 있다. 이런 기사 보도도 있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저항 구간에서 뭔가 빌미를 만들어서 조정폭을 만들어 내려는 움직임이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조금 경계해야 될 것은 단기적인 view와 시장의 장기적인 view가 여전히 치열하게 다투고 있다. 그리고 정말 많은 투자은행과 기관들이 내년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를 표하고 있다는 거. 과연 우리 시장은 얼마나 어디까지 선반영을 만들어내고 움직이고 있는가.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일 분 시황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